전편에서는 요즘 시끄러웠던 국가의 비상계엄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계엄령 하면 또 생각나는 영화가 한 편 있죠.
서울의 봄이 생각나는데요.
네. 요즘 또 뜨거운 다른 이슈, 서울의 봄의 주연 배우였던 정우성 배우의 혼외자 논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문가비 씨의 아이의 친부가 정우성 씨라는 논란이 일거지면서 이제 정우성 씨의 사생활에 대한 여러 가지 추측들과 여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게 됐는데요. 이 사건에 대해서 갓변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간단하게 사건 개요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먼저 문가비 씨 아이의 친부가 정우성 씨라는 게 밝혀진 경위인데요. 2024년 11월 22일 모델 문가비 씨가 인스타그램에 아이가 태어났다는 사실을 밝히며 근황을 알리는데요. 다만 인스타그램 본문에서는 아이의 아빠가 누구인지 결혼 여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어요. 이틀 뒤 11월 24일 디스패치에서 기사를 터뜨리죠. 바로 문가비 씨 아이의 친부가 정우성 씨라고요. 문가비 씨와 정우성 씨의 나이 차이는 16살이고 정우성 씨는 혼외자인 아들의 친부로서 법적인 책임은 지겠지만 문가비 씨와 결혼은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정우성 씨 측에 따르면 문가비 씨와 연애한 적도 없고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 아니었기 때문에 문가비 씨는 결혼을 원했지만 정우성 씨는 강경하게 결혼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쇼킹한 일이 아닐 수 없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매체를 통해서 봤던 이제 정우성 씨한테 혼외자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정우성 씨의 사생활도 또 문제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정우성 씨가 단순히 혼외자가 있다를 넘어서 정우성 씨가 동시에 여러 여자를 만났다는 사실이 밝혀지는데요. 디스패치 기사가 올라온 다음날 11월 25일 단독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정우성 씨가 일반인 여성과 장기 연애를 하고 있고 이 둘의 관계는 정우성 씨의 절친 배우 이정재, 임세령 커플과 더블 데이트를 할 정도로 공공연한 관계이고 정우성 씨의 연인은 혼외자의 존재를 모르고 있었기에 정우성 씨가 문가비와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에 더해서 정우성 씨가 또 다른 일반인 여자와 사진관에서 함께 찍은 사진이 유출되어 인터넷에 퍼졌는데요. 그 사진에는 정우성 씨로 보이는 사람이 여자와 포옹을 하거나 뽀뽀를 하는 등 연인과 같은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내용을 종합해보면 세 분의 여자가 등장하는 건데, 문가비 씨가 한 분 계시고 이정재 커플이랑 더블 데이트란 그 오래된 연인이 한 분 계시고 또 이제 사진관에서 찍힌 여자분이 한 분 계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모 로펌에 다니고 있는 직원의 카톡 대화도 유출되는데요. 유출된 카톡 내용을 통해서 확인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정우성이 만나고 있는 10년간 사실혼 관계 여자 회계사가 있는데 이 회계사는 사실 유부녀였으나 정우성과 결혼하기 위해 전 남편과 이혼을 하였음. 둘, 정우성이 이 회계사와 10년간 같이 사는 동안에도 바람을 많이 폈고 결국 문가비를 임신시킨 것임.
셋, 정우성은 문가비의 아이를 데려와서 이 회계사와 같이 키우기를 원함. 현재 드러난 기사와 유출된 사진 등을 종합했을 때 이 카톡도 그럴싸한 내용이기 때문에 대중의 관심을 크게 끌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나온 내용을 종합하자면 아까 말한 이정재, 임세령 커플과 더블 데이트한 그 여성분은 이 회계사인 것 같고, 이 회계사랑 오랜 연인 관계를 하는 과정에서도 바람을 피다가 이제 문가비 씨와 혼외자가 생기게 됐고, 그 여러 개의 바람을 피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사진관에서 사진을 찍은 여성이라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관심도 끌게 된 거죠.
아, 그렇네요.
폭로는 계속됩니다.
아, 더 있어요?
네. 정우성이 인스타그램 DM을 통해서 일반인 여자들에게 친근하게 접근하며 대화를 나눴다고 주장하는 내용도 나옵니다.
근데 그 부분은 뭐 대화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 작업 멘트 비슷한 것도 치는데요.
아, 그래요?
뭐 멋진 직업, 참다가 인사드려요. 번호 알려드려도 될까요? 피드만 보고 있는 것도 화나요.
음?
나빠요. 진짜 정우성이 보낸 메시지인지 확실하진 않지만 상당히 고급진 flirting 같아요.
어,
신변님 멋진 직업.
아, 정우성 씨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되게 뭐 영예롭겠지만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 뭐 그 단어만 딱딱딱 끊고 놨을 때는 뭐 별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겠지만 남자가 여자한테 전혀 모르던 사람 이런 걸 딱딱딱 보내버리면 충분히 오해를 하거나 문제가 될 여지도 있어 보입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들이 벌어졌는데 당사자인 정우성 씨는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응을 했나요?
정우성 씨는 혼외자 논란 이후 첫 공식 석상인 2024년 청룡영화상 시상식에 참석하여 정면 돌파를 합니다. 영화 서울의 봄 수상소감 발표 중에 아버지로서 아들에 대한 책임은 끝까지 다할 것입니다 라고 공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제 시상식에서 이제 본인의 사생활 논란에 대한 의견을 표명을 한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버지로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책임을 다하겠다 그런 얘기는 한 건 아니고 책임을 그냥 끝까지 다하겠다.
그렇죠. 그냥 책임을 다하겠다라고 말을 했죠.
그럼 그 밖에 이제 다른 이 아이의 어머니 문갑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여성분들에 대한 언급은 없었던 거죠?
그렇죠. 없었죠. 자, 지금까지 이번 정우성 씨의 혼외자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고 알려졌는지 말씀드렸고요. 이제 법적으로 어떤 평가 가능할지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신변님, 이 사건에서 아빠 정우성의 관점에서 짚어봐야 될 부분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좀 질문을 좀 드릴게요. 궁금해서 제가.
갑자기 바톤이 넘어왔는데 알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또 가사 쪽 전문으로 하시니까 그 정우성 씨가 결혼을 안 한 이유가 특별히 있을까요?
<laughs> 네. 네. 그거는 뭐 변호사가 판단할 여지는 아닌 것 같고요. 그, 그렇죠.
쉽게 말하면 그냥 문가비 씨를 사랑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논란하는 것처럼 뭐 책임을 다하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고, 여러 이유는 있을 수 있죠. 그렇긴 한데 이 부분에 있어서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는 확실히 부모가 이제 문가비 씨와 정우성 씨가 결혼했을 때랑 결혼하지 않았을 때는 조금 다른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의 몸에서 출생된 거기 때문에 어머니와의 이제 친자 관계는 당연히 인정이 되지만, 결혼을 안 하면 아버지와의 친자 관계는 바로 인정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법적으로서 아버지 아들로서의 지위를 인정을 받으려면 정우성 씨가 인지라는 절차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인지라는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그냥 법적으로는 남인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결혼을 안 해주면 아들이 혼외자가 되는데 그냥 결혼해주고 따로 사는 건 안 될까요?
그것도 정우성 씨의 선택인 거죠. 그러니까 아들의 그런 혼외자로서의 지위를 없애기 위해서는 결혼을 해주는 게 합리적일 수는 있겠지만, 정우성 씨의 판단에서는 뭐 자기의 삶이 더 중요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결혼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결혼을 해주고 같이 안 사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지만 정우성 씨는 그렇게 판단을 한 거고요. 그래서 정우성 씨가 어떠한 사유로 결혼을 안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공식 석상에서 말하신 것처럼 문가비 씨와의 결혼은 하지 않은 채 아들에 대한 지원만 하겠다는 결정을 내리는 것도 어떤 뜻인지는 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혼외자가 되면 어떤 불이익이 있나요?
일단 혼외자가 갖고 있는 사회적 시선이나 아니면 거기로 인한 스트레스는 법률 분야는 아니기 때문에 논외로 하더라도, 혼외자는 혼인 중에 태어난 아이와는 다르게 아버지와의 친자관계가 법적으로 바로 인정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 아이를 인지해주기 전까지는 아버지는 이 아이에 대해서 부양 의무도 없는 거고요. 거꾸로 말하면 부양 의무가 없기 때문에 어머니가 아버지를 상대로 양육비를 청구하거나 다른 법적인 권리를 아들로서 요구할 수는 없는 거죠. 인지라는 과정 없이는 아버지와의 아들 관계를 인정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불이익이 있는 겁니다.
그럼 인지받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지를 받기 전에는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정우성 씨가 불의의 사고로 죽는다고 해도 상속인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근데 이제 인지를 받는 거가 물론 가장 중요하지만, 아버지가 끝까지 인지를 안 해주면 자녀 입장에서는 아버지를 상대로 인지를 청구하는 소를 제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가 내 아버지잖아. 그러니까 너가 나를 인지해, 아들로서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판단이 이루어지고 생물학적인 친자관계가 인정되면 법적인 아들의 지위를 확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정우성 씨가 일단은 지금 뭐 인지 여부는 확실하지 않으니까 만약에 혼외자라면 양육비는 얼마나 줘야 할까요?
일단은 인지 없이 그냥 혼외자면은 정우성 씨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법적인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호혜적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물론 많이 주면 좋겠지만 조금 줘도 할 말은 없는 거예요. 심지어 안 준다고 해도 뭐 법적인 의무를 해태하는 건 아니죠.
근데 만약에 인지를 하게 돼서 이 아이의 아버지로서 법적인 지위를 가진 상태에서 양육비 청구를 받는다 그러면 우리나라 양육비는 민법에서 정하고 있는 양육비 산정표에 따라서 정해지거든요. 여기에 대한 기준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요. 아이의 나이와 부모의 합산소득액이에요. 그래서 부모의 합산소득액이 클수록, 아이의 나이가 많을수록 양육비 청구액이 많아지거든요. 근데 이게 양육비 청구액이 아버지나 어머니의 소득 합산액이랑 비례해서 무한대로 커지는 게 아니라 일정 선이 있어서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가 우리나라에서 정하고 있는 가장 큰 양육비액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우성 씨 물론 버는 돈이 훨씬 많으시겠지만 법적으로 이 의무를 부담하고 있는 거는 이제 200만 원, 300만 원 사이가 되는 거고요. 물론 여기서 당연히 정우성 씨가 호혜적으로 더 많은 돈을 준다는 거는 거기에 대해서 법적으로 막을 이유는 없겠죠.
그러면 정리하자면 이제 법적인 의무는 한 최대 한 300만 원까지고 정우성 씨가 더 주는 건 상관없는 거네요.
그렇죠.
인터넷에 도는 찌라시에서 정우성과 10년간 사실혼 관계인 여자친구가 있는데 문가비의 아이를 데려와서 함께 키우자는 얘기가 아까 있었잖아요.
네.
이거 가능할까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불가능해요. 99.9% 확률로. 근데 0.1%를 왜 남겨놨냐면 제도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우성 씨가 지금은 아이와 법적으로 남남관계지만 인지를 해서 아버지로서의 지위를 인정받으면 이혼해서 양육권이 없는 아버지와 비슷한 위치에 놓이게 되잖아요. 그럼 지금은 이 양육권을 행사하고 있는 게 어머니지만 이 양육권자를 바꿔야 되는 사유가 발생한다면 양육권을 변경하는 소를 제기를 해서 양육권을 가져올 수 있겠죠. 근데 그러려면은 여태까지 낳은 사람도 문가비 씨고 여태까지 계속 길러왔기 때문에 문가비 씨가 자녀에게 뭐 특별한 학대나 이런 사정들이 인정되지 않는 한 쉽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우성 씨가 단순히 아이에게 지원하는 거는 정우성 씨의 자유겠지만 아이를 데려와 키우고 싶으면 굉장히 넘어야 될 산들이 많은 거고요. 우리나라 국민정서나 법감정에서 이걸 절대 받아들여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정리하자면 이론적으로는 가능성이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힘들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정우성 씨가 이제 청룡영화제에서 나와서 친부로서 책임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만약 정우성이 마음이 바뀌어서 양육비를 주지 않는다거나 내가 아빠가 아니라고 주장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만약 정우성 씨가 인지를 한 이후에 양육비를 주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는 양육비 청구를 할 수 있겠죠. 어머니가 됐던 그 아이가 됐던. 그리고 그 양육비가 결정이 난 다음에도 주지 않으면 이거는 과태료도 부과하지만 구금도 될 수 있어요.
구금까지요?
굉장히 강하게 인정. 왜냐하면 아버지로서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인지를 안 한 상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적으로 남남이기 때문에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는 근거는 전혀 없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정하고 있는 게 바로 인지청구의 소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자녀를 인지를 안 한다고 해서 남남으로 계속 사는 게 아니라 자녀가 자기 아버지에게 아들로서의 지위를 인정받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아버지를 상대로 인지를 청구하는 거죠. 그럼 법적으로 아들로서의 지위를 인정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버지가 아들에게 법적인 책임을 다해야 하기 때문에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이제 먼 미래 얘기인데요. 정우성 씨가 수십 년 후에 노환으로 사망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재산 어떻게 되죠?
먼 미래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laughs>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정우성 씨가 사망하면, 지금 인지가 안 된 상황에서 사망하면 아무 권리는 없어요. 법적으로 남이기 때문에. 그리고 문가비 씨도 법적인 배우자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상속인으로서의 지위를 인정받으려면 인지가 필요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가 인지를 안 해주면 자녀가 인지를 청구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럼 궁금한 건 아버지가 인지도 안 해주고 자녀가 인지 청구에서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이제 자녀는 영원히 상속을 받을 수 없느냐 하면 그건 아니고요. 자녀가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도 사후에도 인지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때 상대방은 아버지는 돌아가셨기 때문에 더 이상 아버지가 아니라 검사를 상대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뭐 DNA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해서 친자 관계가 인정이 되면 사후에도 상속인의 지위를 회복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나 말고 기존의 상속을 받았던 다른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뭐 정우성 씨가 뭐 결혼 후에 낳은 아이라든지 배우자라든지 아니면 직계 존속, 부모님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미 상속을 받아갔을 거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상속재산을 다시 분할해달라는 청구를 할 수 있는데요. 이때 되게 특이한 점은 원래 상속은 돈으로만 받는 게 아니잖아요. 집도 받을 수 있고 땅도 받을 수 있고. 근데 이러한 경우에는 법률 관계가 너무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사후에 이런 거를 청구하면 그때는 돈으로만 받을 수 있습니다. 가액으로 계산을 해서요.
이번 혼외자 논란에 대해서 등록 동거혼이라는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던데요. 이 등록 동거혼이 도입되면 뭐가 달라지나요?
등록동거혼은 결혼을 한 상태랑 미혼 상태의 중간 정도의 동거관계를 법적으로 인정하겠다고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진 제도인데요. 프랑스나 네덜란드, 벨기에에서 혼인신고를 꺼려하는 사람들 때문에 도입된 겁니다. 다른 건 다 똑같아요. 혼인을 했기 때문에 생기는 권리나 의무나 이런 건 비슷하게 적용이 되는데, 다만 이혼을 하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귀책 사유가 필요하고 법정에 가야 되잖아요. 근데 등록동거혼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방이 나는 이걸 해소하고 싶다고 신고만 하면 해소가 되는 관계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러한 게 굉장히 비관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혼외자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이렇게 동거관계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많겠지만 정우성 씨 문가비처럼 그 자체가 애초에 불륜관계거나 부적절한 관계에서 생기는 경우도 많고, 주로 문제가 되는 건 다 이런 경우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애초에 등록동거혼 제도가 있다고 해서 등록동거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지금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록동거혼 제도를 도입하는 건 취지에도 맞지 않고 우리나라 현실에도 맞지 않다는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심 변호사님은 이번 혼외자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되게 복잡한 일이죠. 그리고 도의적으로 조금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부분도 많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유명인의 사생활에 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무슨 범죄를 저질렀다거나 계약을 어겼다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판단도 할 수 있고 당사자는 어느 정도 도의적인 책임을 지는 모습도 필요는 하겠지만, 여기에 대한 과도한 비방을 하다든지 명예훼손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속단을 내려버린다든지 범죄자 취급을 하는 건지 이런 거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최대한 지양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아버지 정우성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배우 정우성 그리고 한 남자로서의 정우성에 대한 것도 좀 궁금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해박하신 갓변님께 여쭤보고 싶은데, 배우 정우성이 이러한 사건이 터지기 전에 뭐 CF라든지 영화라든지 여러 계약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회적 논란이 일어나고 나서는 어떤 책임을 지게 되는지 혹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아빠 정우성이기도 하지만 배우 정우성이기도 하잖아요. 배우 정우성의 어떤 계약상 책임이 인정될 수가 있어요. 배우나 가수 같은 연예인들은 본업이 영화나 노래지만 본업이 잘 돼서 유명해지고 인지도가 높아지면 각종 광고에도 많이 출연하죠. 그 광고를 통해서 추가 수입을 얻는 거죠. 그럼 광고를 맡기는 회사와 연예인들이 계약을 하게 되는데 보통 광고 계약이라고 해요. 이 광고 계약을 할 때는 계약서를 쓰는데 그 계약서는 그때그때 내용이 조금씩 다르지만 항상 들어가는 계약 조건이 있어요.
그런 것들 중에 이번 사건에 좀 문제가 될 것 같은 조건들이 있나요?
있죠. 연예인이 광고 계약 후에는 광고를 주는 회사나 그 제품에 대해서 이미지를 손상시키면 안 된다는 조건이죠.
음.
품위 유지 약정이라고도 해요. 광고를 주는데 그 광고에 나온 연예인이 물의를 일으켜서 이미지가 나빠지면 광고주 회사도 이미지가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그 광고 모델이 되는 연예인에게도 논란 일으키지 말고 품위 잘 지키고 이미지 좋게 잘 지내세요, 이런 걸 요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연예인이 지켜야 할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는 보통 받은 계약금의 2배에서 3배 정도로 위약금을 물도록 계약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저 같은 사람이야 애초에 계약금이 적겠지만 정우성 씨는 몇 천만 원, 몇 억 되는 계약금을 받고 하는 것들도 되게 많을 텐데, 그럼 그 두세 배를 물어줘야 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정우성 씨가 작년 2023년 7월 9일 유엔 난민기구 친선대사에서도 사임을 하고 2022년 한게임 광고 모델을 끝으로 광고 계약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도 단순히 그냥 CF가 싫어서라거나 아니면 CF에서 더 이상 자기를 찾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런 위약금을 자기가 몰 수도 있다는 리스크를 이제 인지하고 한 행동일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럴 고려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특히 작년 2023년 11월에 개봉한 영화 서울의 봄으로 1000만 배우에 등극했고 여러 건의 광고 계약이 들어갔지만 단 한 번도 안 한 거죠. 그 전까지는 통신, 보험, 전자제품, 자동차, 아파트, 패션 브랜드 등 매년 굵직한 광고 모델을 맡아왔는데도 말이죠. 이상하죠?
좀 이상하긴 하네요. 추가 수익이라고는 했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본업의 수익을 넘어서는 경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런 걸 이제 갑자기 전혀 안 했다고 하니까 조금 이상한 면이 있네요.
아마 이미 정우성 씨도 자신이 광고 계약상의 품위 유지 약정을 못 지키게 되어 광고 계약금의 수배 위약금을 물게 될 리스크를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게 웃긴 게, 저도 이제 비슷한 계약을 할 때 품위유지 약정을 했을 때 물론 저는 찔리는 건 없었지만 만약에 이 부분이 내가 찔려서 이 부분만 좀 빼주세요라고 하면 상대가 바로 알 거잖아요. 너 이 부분이 찔리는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약 조건으로 말하기도 좀 그러니까 애초에 계약을 안 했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애초에 그런 리스크를 원천 차단한 거죠.
음,
이런 부분을 보면 되게 스마트한 것 같아요.
음.
신체적 욕망에는 좀 취약했지만 돈 계산은 냉정하네요. 아마도 2022년 이전에 체결했던 광고 계약상의 위약금은 어느 정도 책임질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게 큰 책임을 지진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간이 꽤 지났다 보니.
근데 이제 광고 계약상의 책임은 어쨌든 어떤 회사나 어떤 단체에 관한 책임이고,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거는 이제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만난 여성분들에게는 어떤 책임을 질 수 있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하는 단순 연애의 경우에는 바람을 폈다고 해서 위자료를 청구하기는 힘듭니다. 결혼을 약속한 사이거나 혼인신고만 안 했지 사실상 부부관계로 지내는 사실혼인 경우에만 양다리 한 경우에 위자료 청구가 되는데요. 정우성의 여자로 거론된 사람들이 여러 명이 되죠. 일단 기사에서 언급된 오피셜한 느낌으로 문가비, 장기 연애 중인 여자 A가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에 유출된 네컷 사진에 등장한 일반인 여자 B가 있습니다. 여기서 장기 연애 중인 여자와 정우성이 사실혼 관계였다는 루머가 있던데요. 만약 사실혼 관계라면 실질적으로 법적인 부부와 비슷한 수준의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장기 연애 중인 여자 A는 정우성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정우성 씨가 부담해야 될 책임이고요. 정우성 씨 입장에서는 이러한 사건이 퍼져서 결국에 정우성 씨도 굉장히 곤란한 처지가 되었잖아요. 이러한 카카오톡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사진을 막 유포한 것도 정우성 씨 입장에서는 뭐 잘한 일은 아니니까 거기에 대해서 혹시 책임을 물을 수도 있나요?
정우성 씨가 로펌에 상담을 왔는데 정우성이 이지아 닮은 회계사를 사귀고 문가비를 임신시켰다는 카카오톡 내용이 인터넷에 쭉 퍼져 있잖아요.
음. 네.
대화 내용을 봤을 때 이 사실을 유출한 사람은 법률사무소 직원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 직원이 말한 내용을 보면 정우성 씨의 명예가 날아가는 내용이죠. 그래서 형법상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법률사무소 직원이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한 것이기 때문에 업무상 비밀 누설죄도 처벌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직원의 발언으로 인해 정우성 씨의 배우로서 이미지에도 타격이 가겠죠. 정우성 씨는 이 직원에게 불법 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도 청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이든 아니든 남의 얘기 함부로 하고 다니는 건 아니라고 봐요. 거기다가 법률사무소 직원이면 더 지켜줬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쵸. 그러니까 저도 변호사기 때문에 특히 이혼 사건 같이 민감한 걸 하다 보면은 특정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것들을 알게 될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법으로 이걸 굉장히 엄하게 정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법조윤리를 공부해 봤을 때도 법조윤리 안에서는 이제 변호사법에 변호사 사무소의 법률 직원이 지켜야 될 의무들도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바로 이제 이런 상황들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 사실 오늘 우리가 정우성 씨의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이런 사건의 총체적인 거에 대해서 변호사님의 생각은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변호사로서 저희가 이제 이런저런 법적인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요. 저는 사실 정우성 씨가 문가비와 결혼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렇게 비난을 받아야 할 일인가 싶어요. 아이가 생겼고 그 아이에 대해서 친부로서 책임을 다하겠다고 하였으니 본인의 책임을 어느 정도 다하는 거라 생각하고요. 사실 결혼이라는 게 당사자가 서로 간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해야 하는 거지 아이가 생겼다는 이유만으로 강요할 수 있을까요? 물론 정우성 씨가 장기 연애 중인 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여자를 임신시킨 것에 대해서는 도덕적으로 비난을 피할 수가 없죠. 그러나 그 이상의 인신공격은 지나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법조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것들이 도덕적으로 잘못이다. 대신 뭐 법적인 책임은 크진 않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느 정도 반감을 가질 수는 있겠지만 비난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그것도 법적인 리스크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이번 혼외자 사건을 보니 떠오르는 분이 있는데요. 배우 김용건 씨가 몇 년 전에 70대의 나이로 혼외자 늦둥이를 봤죠. 하정우 아버지 김용건이요.
아, 네, 그쵸.
하정우 씨의 이복 동생인 셈이죠.
<laughs> 그렇게 되네요.
김용건 씨의 혼외자 논란이 생겼을 때 아이 엄마에게 출산 지원과 양육 책임을 다 하기로 했고 셋째 아들로 호적에 올리기까지 했어요. 이제는 방송 잘 나오시더라고요. 늦둥이 아들 자랑도 많이 하시고요. 보기 좋더라고요.
그렇죠.
정우성 씨도 아마 김용건 씨의 선례를 보고 정면 돌파를 선택한 것 같고요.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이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아이 잘 키우면서 책임을 다하기를 응원합니다.
네, 갓변님의 뭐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랑 여기에 대한 본인의 생각까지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저희 갓변님을 모시고 최근 이 논란이 되고 있던 정우성 씨 사건에 대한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